저희가 가정부를 위해 준비한 것처럼 저희가 여러분들을 위해서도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저희가 아까 저희가 뽑았던 것처럼 여기 여러분들 이름을 다 넣어놨는데 다 드릴 순 없고 여기 선물에 한해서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부터 와서 뽑아주세요. 자, 신원상 주고 싶은 선물 갖다 주세요. 자, 여러분 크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아무거나 주세요. 집에 가서 풀어보시고요. 자, 박수! 자, 둘째 뽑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장유비.
장유비! 유비를 위한 선물이.
아니, 유비 거.
죄송해요, 여러분. 원래
기침사오? 기침사오.
자, 그 다음 셋째 뽑아주세요.
유비 나오세요.
자, 유비 나오시고. 자, 셋째.
김지우.
김지훈! 자, 갖고 싶은, 아니, 너가 주고 싶은 선물 하나 고르세요. 사랑한다고 얘기하면서, 사랑해 라고 얘기하면서. 다음 넷째 뽑아주세요. 접니다. 송하진. <laughs> 역시 가족의 사랑이죠. 어머님이 필요하신 고무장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섯째 뽑아주세요. 자, 과연 엄마를 뽑을 것인지 형아를 뽑을 것인지 하나만 뽑으세요.
신우현.
신우현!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정말 자랑이죠. 앞으로 오세요. 선물 주고 싶은 거 하나 고르세요. 여기도 있어요. 여러분 여기도 있어요. 네. 주고 싶은 거 아무거나 주세요. 다음 경민이 뽑아볼까요? 큰 소리로. 큰 소리로.
한경옥 집사님.
한경옥 집사 역시 친구 아들이죠, 여러분. 하나 골라주세요.
좋은 거 골라.
야, 역시 통 큰 거 보세요. 자, 우리 막내 뽑겠습니다. 막내.
하정이 누나.
아, 여러분 접니다. 주세요. 어떤 거 주실 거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빠르게 아, 선생님 뽑아주세요.
선생님 뽑을게요. 이금호요.
뽑아주세요. 이야, 집에 가서 풀어보세요. 자, 제가 그 다음에 빠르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송희성 목사님 나오시고.
<laughs> 일 짜고 치는 것 같은데.
아닙니다. 여러분 나오세요.
짜고 치는 거예요, 짜고 치는 거.
사기는 가족 사기가 제일 짱인 거 아시죠?
그러니까요.
장재희 권사님 나와주세요.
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아무거나 드리고 싶으신 거 하나 드리시면 됩니다. 제가 누르고 있을게요.
박수.
어디 갔어? 그 다음에 유덕중 집사님. 유덕중 집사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강성경 집사님, 제가 뽑으려고 뽑은 게 아니라 부부가 뽑혔네요.
오.
빨리 하나씩 드리세요. 자, 김예림 친구 안 왔나요? 가족분이 한 분 나와주세요. 여기 이것도.
김계인 집사님 나오시고.
이정희 집사님.
아유. 지훈이 받아. 감사합니다.
다음 이정희 집사님 나오셨나요?
네.
자, 유진서. 어머나, 가족이 다 받았네요. 몇 개 남았죠?
김경희 집사님 이름 안 불렀대요.
자, 이민희 권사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오!
자, 김다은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권사님 하나 챙겨드리세요.
오!
자, 장초순 성도님 오셨나요? 네, 다은이가 할머니, 네, 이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배달, 배달, 배달.
김지호 고르세요. 그거 두 개 다입니다. 이건 두 개 가져가실 수 있고, 과연 엄마를 위한 선택을 할 것인가, 본인을 위한 선택을 할 것인가. 그거는 신발 정리고요. 이거는 먹는 거예요.
먹는 게 남는 거래. <laughs>
자, 마지막은 과연 아직 못 받으신 분이 누가 계실까요? 여기 딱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희수가 뽑혔어요. 여러분, <laughs> 희수 나오세요. 못 받은 친구는 나눠 드세요. 자, 여기까지입니다.